여기서 한번 촬영하고 싶었고 오늘은 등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제가 꼭 찍고 싶었던 곳인데 이제 안양의 피트니스 비오엠이라고 군대 전역하고 그냥 거의 계속 여기에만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완전히 다 애정하고 진심으로 많이 좋아하는 센터거든요. 제가 일하고 있는 센터예요, 현재도. 보디빌더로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딱 계기의 시작이 딱 여기. 아무튼 여러모로 제가 엄청 좋아하고 이렇게 소속감을 갖고 있는 센터입니다. 제가 여기서만 운동한다고 보시면 됩니다, 비즈에서는. 근데 이제 기구가 조금 더 많이 바뀔 거예요. 그래서 안양 일 번가에 위치한 피트니스 비오엠이고 많이 찾아주세요. 오늘 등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보시면은 보통에 많이 하시는 arm pulldown이랑 조금 자세 차이가 있을 거거든요. 차이라고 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세팅하는 자세는 똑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 가슴을 조금 뭐 덜 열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뭐 등을 제껴주지도 않고 굳이 말아주지도 않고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는 이유는 그러니까 가슴을 많이 열었을 때보다 그냥 등 생각 안 하고 이 상완을 몸에 가까이 붙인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그냥 광배 하부까지 좀 더 쓰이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, 이거는 하실 때 등 운동이지만 등을 더 잘 써야겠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상완을 몸에 갖다 붙인다라고 생각하고 하시면은 느낌을 찾기는 좀 더 쉬우실 거예요.
그 센터에 개인적으로 들어왔으면 하는 머신은 뭐가 있나요?
아, 말해도 되나? 좀 많긴 한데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있는 기구로도 충분히 몸 만들기 좋지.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하체가 좀 부족하다 생각해가지고 짐팔공 핵 스쿼트? 일단 그거, 그게 제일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일단 제가 어딜 가든 메인으로 하는 종목이 그거여가지고 그거 외에는 뭐 지금 바로 딱히 떠오르는 거는 없고 그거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좋은 거는 많이 들어올수록 좋죠. 나는 뭐 프리 웨이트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머신은 그냥 무난해도 된다. 그리, 그 대신에 이제 시설이 쾌적하고 좋아야 된다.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 진짜 좋아요, 비오엠은.
바벨 로우 자세는 타겟으로 하는 거에 따라서 그리고 개인적인 차도 크지만 이 중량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게 힌지를 잡고 내려갔을 때 앞꿈치가 뜨지 않게 그 정도는 다 지켜주셔야 돼요. 이 당길 때 뒤꿈치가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 이야, 이야, 후, 이야.
평소 운동 시간대가 어떻게 되세요?
예. 평소 운동 시간대 딱 오늘 촬영 열두 시쯤, 예, 보통 열두 시, 조금 빨리 하면 열한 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아예 한 달, 마지막 한 달 남기고 수업을 아예 쉬고 있는데, 평소에는 오전에 하고 열두 시에, 오전에 이제 수업하고 열두 시에 운동하는 좀 그런 느낌. 원래 가르친 사람이 욕먹는 거 아시죠? 근데 이제 제 등 운동은 의다 형님이 가르쳐 주셨거든요. 그래서 혹시 이상한 거나 욕하실 부분이 있으시다면 의담 형님한테 가주세요. <laughs> 다 의담 형님한테 배웠어요. 안녕하세요.
우와, 우와, 우와,
딸하고 그러면 놀 시간이 좀 적어져요.
아, 갑자기 또 미안해지네.
<laughs> 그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슬퍼졌어. 시간이 없다는 거는, 그러니까 시간, 물리적인 시간으로만 봤을 때는 사실 시간이 없진 않으니까 이 제가 부족한 거죠. 아, 갑자기 우울해지네. 제가 부족한 아빠라서 그렇습니다. 이제 저도 아빠 된 지 반년 됐어요. 이해해 주세요.
일과가 어떻게 되세요?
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유산소 하고, 딱 공복 유산소 하고 있으면은 애기가 소리 지르면서 딱 깨요. 한 십오 분 정도 타면. 그러면 나는 이제 일단 이어폰을 끼지. <laughs> 그러고 유산소 다 타면은 밥 먹고, 그러고 이제 자고, 운동 이 시간대 나오고, 그리고 가서 밥 먹고 자고, 일어나서 밥 먹고, 그러다가 자고. 그게 반복인데 처음부터 이러진 않았어요. 마지막 되니까 이런 거지. 이야, 아.
우야. 우야. 아, 혹시 이승철 선수님 아세요? 피디님? 이번 주 촬영한 것도 아시나요, 혹시? 아, 근데 진짜로 어쨌든 우리나라 최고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막 무게를 선정하는 기준도 다르고 약간 생각하시는 게 좀 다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했는데 운동 네 가지에 일단 원래 운동하던 운동 볼륨, 그러니까 운동량보다 훨씬 적게 했거든요. 와, 근데 가슴 근육통이 엄청 심한 거야. 아, 느낀 게 많았어, 조금. 뭐 시즌 때 이제 발전하긴 조금 늦긴 늦었는데 비시즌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아. 보통의 lat pulldown은 제가 지금 잡는 것보다 조금 더 넓게 잡고 보통은 약간 사선으로 당기거든요. 근데 그렇게 했을, 했을 때보다 저는 지금 팔꿈치를 조금 더 앞쪽으로 빼고 있어요. 지금 이제 근데 힘이 떨어져서 마지막에 하다 보니까 조금 덜하긴 한데 이걸 좀 밀어 넣어주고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팔꿈치를 딱 옆구리 쪽에 오게. 그렇게 하면은 좀 더 하부를 많이 쓸 수 있긴 한데 이 가슴이 열리는 거랑 팔꿈치가 앞으로 가는 거랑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. 먹방하고 싶다. 아. 와. 끝났다. 아. 아. 합방 예정인 사람, 뭐 일단 당연히 뭐 재상이 형님, 의담 형님, 세현이, 그리고 현진이 형님은 이렇게 유튜브 하고 계시니까 또 있나? 맞잖아요. 딱 네 분 하고 계시니까 그 네 분은 나오셔야죠. 제가 거기 몇 편을 나갔는데. 근데 <laughs> 아니 이승철 선수님이랑 촬영할 때 진짜 한번 부탁하고 싶긴 했거든요. 언젠가 한번 나와주실 수 있냐. 근데 끝내 말하지 못했습니다.
옷 입게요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, 일단 안양에서 운동하시면은 비오엠 안양점으로 와주세요. 제가 항상 뭐 시즌 지금 막바지 빼고는 항상 있으니까 원하신다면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남은 기간 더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어트 일단 잘 해볼게요. 열심히. 일단 다이어트 안 되는 거를 두고 못 보시니까 사람들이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예.